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강남 대치 삼성 일 차 아파트와 예, 대구의 대표 아파트인 두산위브더제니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이 두 아파트를 비교하는 이유는 어, 서울의 대표적인 아파, 어, 대표적인 에, 강남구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소형 평수인데도 불구하고 에, 대구의 대표 아파트 어, 두산위브더제니스와 아, 평수 차이는 큽니다만은 가격 흐름이 그동안 한 십삼 년 동안 거의 비슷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방의 대표 아파트라 하더라도 강남의 소형 이십오 평, 이십육 평 아파트와 지방의 두산위브더제니스 오십 평이 가격이 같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치 삼성 일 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도에 육억 전후 이렇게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방의 대구의 범어네거리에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도 이천십육 년도에 한 육억 정도 했는 걸로 그렇게 기억이 됩니다. 어, 위치는 어, 도곡역과 어, 대치역 요 사이에 보면 어, 대치 일 차, 아, 대치 삼성 래미안이라고 한 이십 년 가까이 됐죠. 이게 이천 년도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횟수로는 한 이십이, 삼 년 이렇게 되고, 예, 대구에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 같은 경우는 범어네거리에 있고, 예, 대구를 대표하는 아파트로서 한 십오 년 차, 십사 년 차, 십오 년 차, 자, 예, 어, 그래서 한 칠 년, 팔 년 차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흐름은 같이 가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만큼 서울 아파트가, 아, 가격이 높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습니다. 일, 일단은 두 아파트의 과거 한 십칠 년 동안의 흐름을 보면, 붉은색이 지금 보면 대치 삼성 일 차입니다. 일 차 아파트인데 지금 붉은색 흐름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 계속적으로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십일 년 이후로 에, 거래된 거는 없습니다. 자, 그렇고 범어네거리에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는 이천팔 년도, 이천팔 년도에 분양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한 십사 년짜리 되는데, 자, 요것이 두산위브더제니스의 가격 흐름입니다. 파란색인데, 그러면 두 아파트를 비교해 보면 거의 유사하게 가격 흐름이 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때는 두산위브더제니스가 더 높은 가격을 형성했습니다만은, 어, 지금 보면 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후로 두산위브더제니스는 실거래가 위주로 보면 가격 흐름이 이제 정체되거나 좀 하락하는 이런 추세인데, 대치 삼성 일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적으로 가격이 올랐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가가 십팔억 칠천까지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보면, 어, 대치 삼성 일 차 같은 경우는 이십육 평이고 두산 위브 제니스는 오십 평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평수로 보면 한 두 배 차이가 나는데 실제 가격 흐름은 가장 유사하게 흘러가는 게 아닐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오십 평 아파트 지금 두산 위브제니스 같은 경우에 가격 흐름이 십오억 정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십오억. 그래서 실거래가를 보면 지금 사십구 평이죠. 자, 사십구 평인데 칠 년 동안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십육 년도에 구억 정도, 상한가는 뭐 구억, 저가는 팔억 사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래미안 삼성, 어, 대치 삼성 래미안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흐름을 보면 스물여섯 평이죠. 스물여섯 평, 어, 십육 년도 보면 칠억대, 이 당시만 하더라도 두산 이브 제니스가 더 높은 가격 구억을 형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에, 대치 삼성 일 차, 아, 대치 삼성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어, 칠억을 형성하고 계속적으로 지금 올랐습니다. 그렇죠. 어, 십팔 년도에 가파른 상승, 그리고 이십 년도 이후에 계속적으로 상승해 가지고 최고가는, 어, 십팔억 칠천, 어, 십팔억 칠천의 가격이 형성됐습니다. 물론 이 가격은 이십일 년 일월 이후로, 어, 거래된 적은 없죠. 없고, 지금 현재 나오는 매물은, 에, 가장 저렴한 게 십육억 구천, 어, 그리고 십칠억대, 십팔억 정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지방에 계시는 분 중에서 아이 교육을 생각하면, 어, 대치 삼성 같은 경우에, 에, 에, 그래도 흐름을, 흐름이 상당히 좋다, 아, 가격 흐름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면 두산 이브 제니스 같은 경우에 최고가가 십칠억 오천, 어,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로 거래된 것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매물은, 어, 십오억 정도에 나오고 있죠. 어, 십오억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 래미안 일 차가 오히려 한 일억 오천 정도, 어, 더 비싸게 호가도 나오고 있고, 실거래가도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 이렇게, 예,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 하는 겁니다. 아무래도, 어, 수요가, 음, 아무리 수성구에 범어네거리 있다 하더라도, 어, 서울에 있는 강남구의 대치동과는 좀 비교하기 힘든 그런 흐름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들죠. 여기 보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 년도 해가지고 지금 몇 년도입니까 이게?
이천십삼 년도까지 거의 육억대 흐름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대치 삼성이 상승하기 시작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물론 서울의 대치 강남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역전세가 현실화되고 있죠. 그래서 전세 가격이 아무래도, 물론 이 아파트 요 일대에는 교육률이 상당하기 때문에 수요가 많기 때문에 역전세가 좀 덜 일어나지만, 이 일대의 다른 아파트는 지금 역전세가 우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도곡 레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역전세가 올해 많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면 지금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국민평균 같은 경우는 십구억, 어, 십팔억 이렇게 형성되다가 최근에 십이억 정도로 급락하는, 전세가 급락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이라 하더라도 지금 역전세는 피할 수 없는 이십삼 년도의 키워드가 아니겠나, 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아이 교육을 위해서 서울 쪽으로 아파트를 생각하시는 분은 제가 볼 때는 대치 삼성 래미안 일 차 같은 경우도 좀 유심히 이, 살펴볼 그런 필요성이 있다. 그렇지만 도곡 레슬이라든지 아이, 아, 대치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흐름이 예, 역전세가 일어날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매수하기는 좀 이를 것 같고, 어, 역전세로 인해 가지고 이 일대의 아파트의 이 가격 흐름이 하락하면, 하락하다가 하락이 멈추면 어, 소형 평수라도 어, 강남의 대치동 일대, 도곡동 일대의 아파트를 눈여겨보시는 것도 어, 서울의 아파트 한 채를 마련하기 위한 전략이 아니겠나, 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강남의 대표 위치인 대치동 일대의 대치 삼성 래미안 일 차와 대구 수성구 범어동의 대표 아파트인 두산위브더제니스 가격 흐름이 거의 비슷하게 간다. 그렇지만 소형 평수와 큰 평수의 비교해서 강남에 있는 대치 삼성 래미안이 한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앞서간다. 이런 내용으로 오늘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